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도 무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 추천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것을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편집 프로그램의 종류는 굉장히 다양하고 대부분이 비슷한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 비용적인 부분도 만만치 않은데요. 처음 영상 편집에 도전하시는 초보자 분들은 어떤 프로그램으로 시작해야 할지 선택하는 부분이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에 이천이십오 년 현재에도 워터마크 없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괜찮다고 생각하는 초보자와 전문가 분들이 사용하기에 적합한 영상 편집 프로그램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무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 다섯 가지에 대해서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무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다빈치 리졸브입니다. 다빈치 리졸브는 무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 중에서 가장 좋은 최고의 영상 편집 툴 중 하나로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의 무료판이라는 별명을 지니고 있는데요. 누군가 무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추천해달라고 하면 저는 고민 없이 다빈치 리졸브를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할리우드 영화 제작에서도 많이 사용할 만큼 고퀄리티의 기능들과 뛰어난 색 보정, 영상 편집 툴에 필요한 모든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고, 가장 놀라운 점은 거의 모든 기능을 워터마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또한 윈도우와 맥, 리눅스 등 모든 PC 운영체제에서 사용이 가능해서 접근성 또한 좋습니다. 제 채널에도 다빈치 리졸브와 관련된 기초부터 심화까지의 강의 영상들이 수십 편 이상 있으니 해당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영상 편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제 강의 영상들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간략하게 핵심 기능을 알려드리면 영상 컷 편집과 분할, 병합, 오디오 편집, 텍스트 및 자막 편집, 영상 색 보정과 속도 조절 및 화면 크기, 이중 화면을 포함해서 영상의 다양한 효과와 모션과 관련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영상 편집 길이의 제한이 없고 워터마크가 아예 없으며 어설프게 영상 편집 기능들을 지원하는 것이 아닌 전문가 수준의 기능들을 제공해 주어서 영상 편집을 제대로 배우시려는 분들에게 최적입니다. 유일한 단점은 프로그램이 무겁기 때문에 고사양 피씨와 노트북을 맞춰주셔야 수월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다빈치 리졸브 무료 버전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무료 다운로드를 클릭하신 후에 스튜디오 버전이 아닌 아무것도 써져 있지 않은 일반 버전으로 윈도우와 맥, 리눅스 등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오에스에 맞게 다운로드 후 설치해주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처럼 무료로 영상 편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다빈치 리졸브 프로그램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브루입니다. 브루 프로그램은 백 퍼센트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 중 하나로 특히 에이아이 관련 기능들이 특화되어 있는 영상 편집 툴인데요. 저는 주로 자동 자막 기능을 사용하고 있고 현재 브루는 꾸준한 업데이트를 통해 자동 자막 기능뿐만이 아니라 에이아이 자동 영상 제작을 포함해서 다양한 에이아이 관련 기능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브루는 무료 버전에서 한 달에 최대 백이십 분가량의 영상 편집을 할 수 있고 워터마크는 좌측 상단에 뜨게 되지만 워터마크를 클릭한 후에 삭제를 누르면 특정 조건, 예를 들어 브루를 여러분들의 유튜브 채널이나 영상 제목에 소개한다는 조건과 링크를 첨부하는 것만 해주시면 한 달 동안 워터마크를 삭제할 수 있고 워터마크 없이 영상 편집을 할 수 있는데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매달 워터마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백이십 분가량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브루는 에이아이 음성 인식을 통해 영상에 녹음되어 있는 사람 목소리 오디오를 자동으로 자막 텍스트로 변환시켜주는 놀라운 기능을 지닌 영상 편집 프로그램으로 따로 자막을 편집할 필요 없이 편집할 영상을 브루 프로그램에 업로드시키면 자동으로 목소리를 인식하여 자막을 생성해주고 인식률 또한 거의 정확하게 자막이 나와서 활용성이 좋은데요. 브루는 자막 기능뿐만이 아니라 영상의 기본적인 컷 편집과 볼륨 조절, 영상 위에 이미지 삽입, 폰트 설정 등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기능들을 모두 갖추고 있고 사용 방법 또한 쉽고 인터페이스가 간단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 또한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브루는 다빈치 리졸브처럼 영상을 디테일하게 편집하기에는 아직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간단한 영상과 자막이 많이 들어가야 하는 영상 제작을 위주로 하시려는 분들에게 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무료로 손쉽게 자막 편집과 기본적인 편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브루 프로그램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샷컷입니다. 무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소개할 때 샷컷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샷컷은 윈도우와 맥, 리눅스 등 다양한 PC 오에스에서 다운로드 및 설치하여 사용이 가능하고 워터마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영상 편집과 관련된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는 영상 편집 툴 중 하나입니다. 샷컷은 어설프게 기능들을 제공하는 것이 아닌 나름 영상 편집과 관련된 전문적인 기능들과 디테일한 기능들을 제공해주고 현재에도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영상 편집 툴인데요. 샷컷의 기능으로는 영상 컷 편집과 분할, 병합, 오디오 편집, 텍스트 및 자막 편집, 화면 전환, 효과 필터 등을 제공해주고 심지어 무료임에도 포케이 영상 편집을 지원해주어서 고해상도 영상 편집에도 걱정이 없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인터페이스가 올드한 느낌이라서 마치 어렸을 때 사용했던 이천 년대 초반 컴퓨터를 사용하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유아이 부분만 조금 더 최신 느낌으로 개선해주면 정말 완벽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워터마크 없이 무료로 이 정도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은 흔치 않기 때문에 올드한 느낌의 인터페이스들은 충분히 감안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샷컷은 다빈치 리졸브와 달리 가벼운 프로그램이라서 PC 사양이 낮더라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초보자와 입문자 분들에게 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무료로 영상 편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샷컷 프로그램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클립챔프입니다. 클립챔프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별도의 설치 없이 인터넷만 되는 환경이라면 웹 브라우저에서 영상 편집이 가능한 굉장히 유용한 프로그램인데요. 맥 오에스에 파이널 컷 프로가 있다면 윈도우에는 클립챔프가 있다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클립챔프는 무료로 워터마크 없이 자유롭게 영상 편집을 할 수 있고 웹 기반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가볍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또한 당연히 워터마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클립챔프는 영상의 기본 컷 편집 기능들과 녹화 및 제작, 템플릿 소스 활용, 그리고 음악과 사운드 효과 편집, 이미지 추가, 텍스트 편집과 영상 전환과 다양한 효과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편집이 가능한데요. 사용 방법 또한 쉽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큰 어려움 없이 간단하게 영상 편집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클립챔프는 관련된 강의 영상들과 학습 자료들을 쉽게 찾을 수 있어서 초보자분들이 배우기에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가벼우면서 간단한 영상을 무료로 워터마크 없이 제작하기 위한 분들에게 최적입니다. 이처럼 무료로 영상 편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클립챔프 프로그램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로 오픈샷입니다. 오픈샷은 워터마크 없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으로 윈도우와 맥, 리눅스 등 모든 PC 오에스에서 다운로드 및 설치 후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또한 툴 사용 방법이 직관적이고 쉬워서 영상 편집 초보자 분들에게 적합한 입문용 프로그램으로 간단한 영상 제작에는 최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픈샷의 핵심 기능으로는 영상 컷 편집과 분할, 병합, 이중화면 피아이피, 영상 속도 조절, 화면 전환, 오디오 편집 등 영상 편집에 필요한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것들을 제공해 줍니다. 오픈샷은 복잡한 영상 편집보다 간단하게 제작할 수 있는 초보자 및 입문용 영상 편집 툴로 적합한데요. 그만큼 기능들이 직관적이면서 영상 편집에서 필요한 기본들을 잘 제공해준다는 이야기로, 반대로 디테일하고 전문적인 영상 편집 툴로의 사용은 조금은 부적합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막 영상 편집을 배우고 시작하시려는 분들이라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오픈샷을 사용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무료로 영상 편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오픈샷 프로그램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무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 다섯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이제 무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 다섯 가지에 대해서 머릿속에 정리가 조금 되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영상 편집 프로그램 선택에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한 다섯 가지 무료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 이외에도 활용하기 좋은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이번에 소개하지 않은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을 정리하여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영상 편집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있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